표정 좋은 거. 이곳은 한강. 엄마도 있고
안녕.
한강에 푸른 풀밭도 있고.
아이고, 무릎 잡았어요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찬이
아이고.
저 푸른 초원 위에 등을 대고 누워 앉아. <laughs>
아이고, 그야.
엄마, 찌찌 큰 엄마. 어휴, 이거 이거 어떡하냐.
아,
유포가 안 되네.
뭐야.
<laughs> 아유. <laughs>
인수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쭈쭈쭈쭈쭈쭈쭈쭈쭈. 뒤집기, 뒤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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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기. 아빠 뒤집, 뒤집, 뒤집. 뒤집기 한번 해봐, 여기서.
더러운데 여기.
아빠.
<laughs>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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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뒤집은 남자예요. 아빠 되게 올려봐, 아빠.
어?
와, 되게 올려다봐.
<laughs> 아잉
아빠를. 애가 카메라를 알아요.
아잉 아잉 <laughs> 아잉
안녕하세요. 아빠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
아잉.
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
오, 오늘 좋은 표정 많이 나온대.
아이고, 잘하는데.
<laughs> 끝났네.
아유. 아이, 잘했네.
끝나셨네.